내가 만약에 이렇게 어떤 음식을 먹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맛있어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이런 말만 이 행동만 해도 여러분들 알아듣잖아요. 어떤 뜻인지 알고. 예, 알아들으면 돼요. 눈치가 빠른 거라고요? 아, 근데 나 눈치 빠르긴 해. 다른 사람이 야, 쟤가 쟤 좋아한다라는 거는 눈치 존나 빨라가지고 알고, 막 분위기 험악해져서 눈치 존나 빠른 거 알고 이렇게 눈치 빠르거든? 근데 남이 날 좋아하는 건 모름. 아, 거짓말하지 마. 야, 그냥 친한 거야. 그냥 친한 거. 그냥 친하니까 서로 그냥 이렇게 악수하고 그냥 어깨동무하고 그냥 서로 그냥 많이 놀고 그런 건데, 야, 이거를 좋아한다고 한다, 호감이 있다고요? 아, 진짜 진짜 보는 눈이 없네. 막 생각해보면 진짜임. 한쪽은 감정을 숨기고 있어서 유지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이제 친구 사이가 제일 편하니까 제일 오래 지낼 수 있고 편하게. 오히려 연인 사이가 부담이 될 때가 훨씬 많지. 뭐 해줘야 될 것 같고, 뭐 챙겨줘야 될 것 같고, 놀 때도 막 뭐 하고 뭐 하고 하는 것도 다 약간 부담이라서. 그래서 사실 친구 사이가 제일 편하긴 해. 뭔가 어른이 되면 조건이 되게 많이 붙잖아요. 뭐 사람이 약간 되게 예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뭔가 재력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약간 요런 조건이 붙어가지고 좀 더 까다로워지거든요, 어른이 되면은. 근데 이제 학생들? 그런 거 없어. 그냥 일단 이쁘고 잘생기면 돼. 이쁘고 잘생긴다? 그럼 일단 무조건 찔러. 무조건 좋아해. 이렇게 돼버리는 거임. 그런 풋풋함이 없긴 합니다. <laughs> 그런 풋풋함이 없어요. 아무리 이제 어른들이 그 풋풋함을 다시 이렇게 표현을 해보려고 해도 그런 풋풋한 느낌이 안 나긴 하더라. 볼살을 좀 늘리면 풋풋함이 나올란가 싶기도 하고. 당연히 아니겠지만.